만약에요, 당신의 삶에서 모든 것을 진짜 한순간에 다 잃고, 어, 심지어 가장 믿고 의지했던 사람들마저 당신을 막 비난하고 등을 돌리려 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
아, 정말 상상하기조차 힘든 상황이죠.
그렇죠. 근데 성경 속 다윗 왕에게 바로 이런 정말 절망적인 시간이 있었습니다. 오늘은 다윗 인생에서 가장 어둡다고 할 수 있는 순간, 하지만 또 놀라운 영적 반전의 계기가 되었던 그 시글락 사건 있잖아요.
네네, 시글락 사건.
사무엘성과 하하 기록을 통해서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이 시련이 단순히 그냥 힘든 시간이 아니라 다윗을 어떻게 진짜 왕으로 만들어 갔는지 그 의미를 좀 같이 찾아봤으면 해요.
좋습니다. 다윗이 그 사무엘 선지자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나서요. 바로 왕이 된 게 아니잖아요.
아, 네, 그렇죠. 시간이 꽤 걸렸죠.
네, 한 십오 년 정도 걸립니다. 사무엘상 십육 장을 보면 아주 어릴 때, 한 십오 살, 그때쯤 기름 부음을 받았다고 나오고요. 실제로 유다 왕이 된 건 사무엘하 오 장 사 절에 보면 서른 살 때였거든요.
와, 십오 년. 그 시간 동안은 그럼
그 십오 년이 정말 뭐랄까 사울 왕한테 계속 쫓겨다니고 광야에서 숨어 지내고 그야말로 고난의 연속이었죠. 그 길고 긴 시련 속에서 이 시글락 사건은 정말 가장 밑바닥, 가장 어두운 지점이었다고 할 수 있어요.
블레셋 땅 시글락으로 망명해서 잠깐 숨 좀 돌리나 싶었는데 아말렉이 쳐들어와서 모든 걸 다 빼앗아 갔다고요.
네, 맞아요. 다윗이랑 부하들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아말렉 족속이 침입해서 그냥 성읍을 다 불태우고 아내들, 자녀들, 재산까지 싹 다 가져가 버린 거죠. 사무엘상 삼십 장 육 절 앞부분을 보면요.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냐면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.
헉, 돌로 치려고까지 했다고요? 리더로서 모든 걸 잃었는데 부하들한테 목숨까지 위협받는 상황이라니 정말 최악이네요.
그렇죠. 인간적으로는 정말 모든 희망이 사라진 그야말로 절체절명의 위기였는데 바로 그 지점에서 다윗의 반응이 정말 놀랍습니다.
어떤 반응이었는데요?
같은 사무엘상 삼십 장 육 절 뒷부분인데요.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이렇게 나와요.
아, 하나님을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. 좌절하거나 남 탓을 한 게 아니고요?
네. 절망에 주저앉거나 뭐 사람들을 원망한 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스스로 힘을 얻는 길을 택한 거예요. 이게 예전에 도망 다닐 때 보여줬던 어떤 인간적인 꾀, 두려움 이런 거랑 완전히 다른 모습이죠.
그렇네요. 모든 게 무너졌을 때 아, 진짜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구나. 이걸 다시 깨달은 거군요.
정확합니다. 그리고 그게 그냥 마음으로만 끝난 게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져요.
행동이요? 어떤?
바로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. 사무엘상 삼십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요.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라고 해요.
에봇이요? 그게 제사장들이 입던 옷 아닌가요?
네, 맞아요. 당시 제사장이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사용하던 거룩한 의복인데 그걸 가져오게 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묻습니다.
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고요.
와, 그냥 막연하게 도와달라고 한 게 아니라 정말 구체적으로 물었네요.
그렇죠. 이게 과거에 사울을 피해서 막 도망 다닐 때랑은 다른 모습이에요. 하나님께 주권을 온전히 내어드리고 어떻게 해야 할지 인도하심을 구하는 뭐랄까 회복된 영성을 보여주는 거죠.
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물음의 응답을
해주시죠. 네, 사무엘상 삼십 장 팔 절 뒷부분에 바로 답이 나옵니다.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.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. 아주 명확한 약속과 명령을 주세요.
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.
네. 다윗은 이 말씀을 듣고 뭐 지체하거나 망설이지 않고 즉시 순종해서 지친 몸인데도 추격을 시작합니다. 이 모습 자체가 시글락 사건이 가지는 아주 중요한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.
그렇군요. 단순히 잃어버린 걸 되찾았다, 뭐 이런 사건 자체보다 훨씬 깊은 의미가 있겠네요. 이 시글락에서의 경험이.
물론입니다. 시글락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기 전에 그에게 꼭 필요했던 어떤 영적 재련소 같았다고 할까요?
영적 재련소요?
네. 첫째로는 하나님의 약속 있잖아요. 기름 부음 같은 거. 그 약속과 성취, 그러니까 왕위에 오르는 것 사이에는 반드시 이런 시련을 통한 단련의 과정이 있다는 걸 보여줘요.
아, 그냥 약속만 받고 끝나는 게 아니군요.
그렇죠. 이 극심한 고통을 통해서 다윗은 인간적인 의지, 내 힘, 내 생각 이런 걸 완전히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법을 배우는 거죠.
음, 생각해보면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었을 때도 자기 손으로 왕위를 뺏지 않았잖아요.
맞아요. 바로 그겁니다. 왕권은 인간의 어떤 노력이나 자격으로 얻는 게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거다. 이걸 아주 뼛속 깊이 깨닫게 되는 계기가 된 거죠. 시련을 통해서 겸손과 절대적인 신뢰를 배우는 거예요. 중요한 게 있는데요. 다윗이 잃었던 걸 다 되찾고 나서 그 전리품들을요, 자기랑 같이 싸운 사람들한테만 나눠준 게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네, 사무엘상 삼십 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그동안 자신을 도와줬던 유다 장로들이나 여러 성읍에도 다 선물을 보냅니다.
와.
네. 이게 그냥 물건 나눠주는 걸 넘어서 공동체를 다시 세우고 관계를 회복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는 그런 리더십을 보여주는 거죠. 그러니까 시글락은 극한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를 회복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또 공동체를 섬기는 그런 왕의 자질을 배우는 필수적인 훈련 과정이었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.
아, 그리고 재밌는 게 시글락이라는 이름 자체의 어원 중에 하나로 압착되다, 눌리다 뭐 이런 뜻이 있다는 해석도 있어요.
아, 진짜요? 이름 자체에 그런 의미가?
네. 그러니까 영적으로나 감정적으로 가장 깊이 눌렸던 바로 그곳에서 역설적으로 가장 단단하게 재련되었다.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.
와, 다윗에게 시글락은 모든 것이 무너진 폐허였지만 정말 역설적이게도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을 진짜로 만나고 그분의 음성을 들으면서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으로 준비를 마친 거군요.
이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도 참 많은 생각을 하게 하네요.
그렇죠.
혹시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당신의 삶에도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린 것 같은 그런 시글락과 같은 시간이 있었거나 혹은 지금 그런 시간을 지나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.
네, 누구나 그런 경험이 있을 수 있죠.
다윗처럼 그 절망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그분의 뜻을 구할 때 어쩌면 그 시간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섬기는 삶으로 더 깊이 이끌어가는 그런 특별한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. 오늘 이야기가 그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고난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거죠.
당신의 삶에서 시글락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? 그 경험을 통해서 무엇을 배우셨고 또 어떻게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가고 계신지 한번 조용히 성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.
좋은 질문이네요.
오늘 저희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드렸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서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.
다음에도 더 깊이 있는 탐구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